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월 28일 월요일 연중제 8주간 월요일입니다. 오늘 8주간 월요일부터 베드로 일서가 독서예요. 우리가 베드로 일서는 2월 22일 성 베드로 사도자 축일 때 한번 봤었죠. 네, 근데 8주간부터는 쭉 나오니까 오늘 다시 한번 주해를 복습을 하겠습니다. 네, 시편은 111편, 시편은 111편. 네, 그리고 복음은 마르코 복음 10장. 영생을 얻으려면 무엇을 해야 되는가? 구원받으려면 무엇을 해야 되는가? 참된 행복의 삶을 살려면 무엇을 해야 되는가? 라는 질문에 대한 예수님의 답변입니다. 자, 그러면 성경 본문을 보시겠습니다. 성경 본문. 이렇게 본문 보실게요. 네. <coughs> 자, <clears throat> 1독서 베드로 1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이제. 네, 베드로 1서 1장. 자, 희망에 대한 감사합니다. 희망, 무슨 희망이냐? 하느님께서 당신의 크신 자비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죽은 이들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우리에게 생생한 희망을 주셨다. 그리고 하늘나라의 상속재산을 얻게 하셨다. 상속재산은 하늘에 늘 보존되어 있다. 어우, 너무 좋죠, 그죠? 하느님께서 우리를 <clears throat> 새롭게 하시고 그리고 주님의 부활로 우리에게 희망을 주셨는데 그 희망은 썩지 않고 더러워지지 않고 시들지 않는 하늘나라의 상속재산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 상속재산은 하늘에 영원히 보존되어 있다는 희망의 말씀을 베드로 일서의 저자가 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베드로 일서는 딱 보면 편지 느낌은 안 들어요. 그러니까 보니까 베드로 일서는 회람이다, 회람. 예, 돌려보는 서간이죠. 회람 서간이다. 베드로 일서의 주제는 공동체를 격려하기 위한 것이고 주님의 은총을 잘 관리하기 위해서 썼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살아야 주님의 삶을 사는지를 밝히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누구에게 썼는가? 본도와 갈라티아와 갑바도키아와 이렇게 돼 있는데, 여러 교회에 속한 이방계 그리스도인들을 위해서 썼다. 서간의 배경은 박해는 아니고 <clears throat> 공동체 안에 여러 문제가 있다. 어려움이 있다. 네, 그래서 공동체를 격려하게 썼다. 언제 썼다? 언제 썼냐면 70년에서 80년, 90년. 네, 70년에서 90년. 마태복음, 마르코복음이 쓰일 때 쓰여진 거죠. 집필 장소가 바빌론이라고 그랬는데 어딘가 아마 로마에서 쓰지 않았을까? 로마. 네, 로마에서 썼을 것이다. 근데 이제 베드로 일서를 보면 베드로가 썼다고 나오지만 바오로보다 훨씬 더 글을 잘 쓰고 있다. 예. 그리고 이걸 쓴 사람은 굉장히 성경에 능통한 사람이다. 네, 그리고 전승 받은 대로 잘 쓰고 있다. 그리고 바오로 전승도 잘 알고 있다. 그리고 자기가 시몬인데 시몬을 사용하지 않고 별명을 사용하기 좀 거시기하다. 그리고 로마를 바빌론이라고 한 거는 70년 이후다. 예. 그래서 누가 썼다? 필자는 누군지 알 수 없다. 예. 확실한 건 뭐다? 베드로가 안 썼다. 그래서 필자는 아마 로마 교회의 신자이고 바오로 전승이나 이런 팔레스타인 전승을 잘 알고 있는 신자일 것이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바오로 계열과 서간과의 관계는 같은 전승을 사용했기 때문에 일치된 것이 있다. 네. 그런 거예요, 다. 야고보서와 히브리서도, 야고보서 우리 쭉 공부했었죠, 그죠? 네. 네, 같은 전승 자료를 사용했다. 같은 전승 자료를 사용해서 그렇다. 공관복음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공관복음을 알고 있었는가? 공관복음의 공통 전승이 있겠죠, 그죠? 예, 그것을 이용했을 것이다. 그래서 <clears throat> 여러 전승이 로마에서 종합되었을 것이다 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 일서의 주해를 한번 우리 짧게 공부해봤고, 핵심은 베드로 일서는 누가 썼다? 모른다. 확실한 건 뭐다? 베드로 사도가 안 썼다. 70년에서 90년경에 썼다. 로마에서 썼다. 로마. 예. 그는 여러 전승 자료를 모아가지고 썼는데 굉장히 구약성경에 희박한, 그리고 그리스어를 잘 쓴, 바오로 사도보다 훨씬 더 잘 쓴 그런 사람이다. 예. 여러 가지 어려움에 희망과 훈계를 주기 위해서 썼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로마에서 종합해서 썼다. 자, 시편 111편을 보시겠습니다. 시편 111편. 시편 111편은 히브리어 알파베타, 이렇게 알파벳 시편이에요. 알파벳 시편은 주로 교육을 위해서 썼죠. 그죠? 외국에서 지문학적인 요소도 많습니다. 알파벳 시편. 그 중에 우리가 111편이죠. 그죠? 네, 그러면서 또한 찬양 시편입니다. 찬양 시편. 그래서 네, 알파벳 시편은 지문학적인 요소가 많은데 10절 지혜의 시작, 예, 주님을 경외함이 지혜의 시작이다. 이런 게 나오고, 네. 주님 하신 일들 하도 크시여 라는 제목인데 이 111편은 성무일도 시편을 올려놨습니다. 할렐루야 주님 길이라 이 마음 다요. 의인들 모임에서 큰 모임에서. 예. 자, 요거 성무일도 시편. 위에는 그냥 성경에 나오는 시편이고 성무일도 시편인데, 예. 이거 왜 잘못 줄을 쳤다. 예, 잘못했어. 줄을 밑에를 쳐야 되는데, 잘못했네. 공정과 정의. 예. 네. <clears throat> 이거를 낭낭한 목소리 읽어야 되는데 제가 이렇게 목이 좀 거시기해서 <laughs> 안 읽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자료 올려놓을 테니까 보시기 바랍니다. 예. 중요한 거는 오늘의 복음이에요. 복음. 예. 복음의 포인트가 뭐냐? 예. 여기 본문 보시죠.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길을 가시는데 어떤 사람이 와서 주님, 제가 마우스가 어디 갔어? 영원한 생명을 얻으려면 무엇을 해야 합니까? 네, 핵심이고요. 자, 영원한 생명을 얻으려면 무엇을 해야 됩니까? 이것이 다른 말로 표현하면 구원받으려면 무엇을 해야 됩니까? 같은 질문이에요. 영생을 얻으려면 무엇을 해야 됩니까? 하늘나라에 가려면 무엇을 해야 됩니까? 구원받으려면 무엇을 해야 됩니까? 참된 행복의 삶을 살려면 무엇을 해야 됩니까? 다 답은 똑같아요. 답이 뭐예요?
첫 번째 답은 하느님 사랑의 계명을 지켜야 된다. 하느님을 사랑하고 하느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해야 된다. 이웃을 사랑해야 된다. 예, 이웃을 사랑하는 거의 첫 번째 표현이 말로 하는 거예요. 말로, 그죠? 말과 행동으로. 그래서 고운 말을 써야 된다. 예. 그리고 좋은 말을 들어야 돼요. 예, 좋은 말을 들어야 되는데 이 어둠의 세력들은 거짓 선전선동을 해서 겁을 줘. 그런데 넘어가지 말아야 돼요. 예. 어쨌든 크게 이제 보면 영생을 얻으려면, 구원받으려면 하느님 사랑의 법을 지켜야 된다. 그것만 가지고 부족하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뭘 해야 된다? 부족한 한 가지가 있다는 거죠. 부족한 한 가지가 뭔가? 저번에 퀴즈 냈었죠? 퀴즈 냈는데 답하시는 분들이 몇 분 안 계셨어요. 이 부자 청년이 다 지켰다는 거죠. 그것은 제가 어려서부터 잘 지켜왔습니다. 하느님을 공경하고 또 다른 사람에게 나눔과 섬김, 희생, 봉사, 사랑을 잘 지켰다는 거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이렇게 보시고, 아, 그래도 한 가지가 부족하다고 말씀하셔요. 부족한 한 가지는 여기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따름. 그리스도를 따름. Imitatio Christi. 네. 하나님 사랑의 법을 지켜야 되고, 그 다음에 뭘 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을 살아야 된다. 하나님 사랑의 삶을 사는 것과 중복될 수도 있겠죠. 예. 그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의 표현일 수 있죠. 근데 구체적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지를 알고, 그분을 알고, 그분을 사랑하고, 그분을 믿고 따르고 그분과 하나 되는 삶을 사는 거죠. 그게 그겁니다. 예. 영생을 얻으려면 Imitatio Christi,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을 살아야 된다. 네. 포인트예요. 부족한 한 가지는 그리스도를 따름. 그리스도를 따르는 게 생각만으로 하는 게 아니죠. 그죠? 구체적인 행위로, 실천으로 해야 되고, 실천으로 하는 사람은 말이나 행동을 그리스도의 말씀을 하고 그리스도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제가 목이 아프지만 요게 중요하기 때문에 내일 또 이걸 할 수 없잖아요. 그죠? 요거만 묵상합니다. 앞에 거는 다 잊어버리고요. 시편을 그냥 읽어보시고, 영생을 얻으려면 무엇을 해야 됩니까? 부자 청년에게 한 가지가 부족합니다. 예.
부족한 한 가지가 뭐냐면 이 부자가 그리스도를 따를 수 없는 상황이에요. 예, 그리스도를 따라야 되는데 앞에 걸림돌이 있는 거 있죠. <coughs> 그거를 버리고 비우고 씻어내고 따라야 되는데 그 걸림돌이 뭐냐면 재산입니다. 이 사람한테는 돈이 너무 많아. 그래서 돈을 다 줘버리고 앞에 거를 치우고 그리스도를 따라야 된다는 거죠. 우리는 다르죠. 그죠? 우리는 돈이 그렇게 없죠. 그죠? 그리스도를 따르려고 하는데 앞에 걸림돌이 있을 거예요. 이 사람은 재산입니다. 재물이에요. 근데 또 어떤 사람은 이게 자식일 수도 있고, 또 이게 뭐 어둠일 수도 있고, 또 이게 자기 상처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죠. 그거를 버리고 따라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는 돈이 많으니까 돈을 다 나눠주고 따르라는 거예요. 자기가 버리고 비우고 씻어내야 할 것이 뭔가, 부족한 한 가지가 뭔가, 부족한 한 가지가 그리스도를 따르는데, 그리스도를 따르기 위해서 앞에 걸림돌을 버리고 비우고 씻어내야 되는데 그것이 뭔가를 우리가 바라봐야죠. 그죠? 그게 영성수련이죠. 바라보고 내 힘으로는 안 될 때는 주님의 도움을 청하는 것입니다. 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